자, 안녕하십니까. 텐트커피 위철원입니다. 오늘은 아주 귀한 손님 두 분을 모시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두 분은 오픈, 좀 새로운 직업군이죠. 오픈 컨설턴트와 운영 컨설턴트로 지금 활, 그, 그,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는 두 분인데, 어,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저희는 코쿤 피디즈, 네,
코쿤 피디즈.
피디즈.
피디즈, 네, 채널을 이제 시작을 하고 있고요.
네. 채널을 시작하는, 네네.
네, 저는 고피디라고 합니다.
네, 고피디라고 합니다.
저는 건피디입니다.
네, 건피디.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제가 이분 두, 두 분을 아주 잘 알고 있고, 어, 오랫동안 이게 서로 교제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 어, 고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카페를 오픈한 사람입니다. 그, 그 말은 뭐냐면 가장 많이 망한 사람이죠. <laughs> 네. 네.
될까요?
내가 이런 캐릭터, 이런 캐릭터와 이런 커리어는 정말 찾아보기가
될까요? 네.
흔치 않죠.
흔치 않죠.
음.
굉장히 아주 지금까지 오픈한 카페가 지금 몇 개 정도죠?
그러니까 제 거는 카페만 따지면은 카페는 네 개, 네 개.
음. 카페 네 개, 카페 네 개 하셨고, 피자집이랑
피자집도 한번 오픈했었고, 그 다음에 뭐 위탁 운영으로 다음에 거 한 게 한 번.
한번 오픈했었고, 예. 위탁 운영으로 한 게 한 번.
음.
네, 그러고 이제 실제로 오픈 컨설팅도 지금 문의가 들어오면은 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픈, 네네. 도와드리고 있고.
네.
그러니까 이게 그 보면 그 굉장히 그 성공 사례들에 대한 나열은 되게 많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하면 망한다라는 컨셉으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괜찮으시겠죠? 어, 지금 이제 나는 이제 <laughs> 아니, 고 대표님은 초월했어. 초월했기 때문에 높은 경지에서 쳐다볼 수 있기 때문에, 예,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요. 네, 충분합니다.
첫 번째가 <laughs> 첫
아직 대답 안 했는데 <laughs> 괜찮냐고 물어보셨는데 아직 대답 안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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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 예.
어쨌든 네.
오픈은 정말 잘, 잘하잖아. 사실 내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오픈은 진짜 잘해.
그쵸. 잘해요. 네.
오픈은 정말 잘하는데 이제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좀 그냥 서슴없이 얘기하자면 운영할 때 약간 힘이 약간 빠져버리는 그런 느낌도 들어요. 그래서 그런 경험들을 나눌 수 있으면, 어, 다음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좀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첫 번째가 상암동에서 했던 거죠.
그렇죠.
상암동에서 그 가을, 그 사일, 사일로 이름 얘기도 해도 되잖아요.
상암동에서. 그러니까 예.
사, 사일로라는, 어, 더 커피 사일로라는 걸 했습니다.
처음에 뭐 더, 더 커피 사일로라고 했었습니다.
그때 제가 고 대표님한테 납품을 했어요. 납품을 했는데 내 납품처 중에 가장 많은 원두를 사용하는 업체였어요.
음. 그때 많이 썼죠, 진짜.
예, 정말 그러니까 내가 그때 하루에 그 사일로만을 위해서 로스팅을 한 두 시간 막 했으니까, 그러니까 그 업체만 위해서 로스팅을 그렇게 많이 했거든요.
네.
뭐 물론 기계가 좀 작았던 것도 있고, 그렇지만 하여튼 제일 그 상암동에서 제일 장사가 잘 된 곳 중에 하나, 일, 이 위를 달로, 다퉜던, 그죠? 그때 완전 대박집이었죠.
네.
줄 서서 먹었죠.
줄 서서 먹었죠.
그랬죠.
그때 느낌, 뭐, 나는 그렇게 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때요 느낌이? 그렇게 되면?
그 좀 어깨가 이렇게 으쓱해지죠.
어,
예. 그리고 좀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 많이 하고, 네, 그리고 기분 좋죠.
잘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기분 좋죠.
그리고 저의, 제가 원래 생각했던 그런 컨셉이 대중들한테 이제 그 어필이 잘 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음. 음, 음. 음, 그죠. 스페셜티 커피인데 그 가격도 싸지도 않고 포지션을 잘 잡았던 것 같아요. 성공 이유는 뭘로 보십니까?
성공 이유는 그 남들과 생각이 좀 달랐기 때문에 성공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상권에 있는 대중 전체의 마음을 좀 이렇게, 어, 끌고 와야 우리 가게가 잘 된다 생각하는데, 저는 그거보다도 내가 능력이 있으면 매니아층을 끌고 오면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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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니아층을 끌고 오면 그 매니아층이 소문을 내고, 그리고 그 대중들도 매니아층을 따라서 우리 가게에 오게 된다.
음, 음, 음.
어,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결국은 뭐 빅마우스 몇 명을 이제 데리고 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인플루언서,
네, 그러니까 뭐 요즘 말로는
요즘 말로.
인플루언서,
그렇죠.
음.
어, 데려와가지고 매니아를.
매니아층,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고 커피 맛을 구분할 수 있고 이런 사람들을 데려와야 된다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게 먹혔어요.
음, 음, 그쵸.
음.
그러니까 그 당시만 해도 대표님 생각해보면 조금만 커피를 잘해도 굉장히 각광받던 시대야. 너무 커피가 하향 평준화 됐었던 시기여가지고
네.
음.
살짝만 잘해도 이슈가 되고 맛있다 이렇게 해버리면 사람들이 많이 왔죠.
그쵸.
근데 그 자체로서 상품 자체로서 차별화가 돼버리니까 되게 장사하기 쉬웠던 시대였던 것 같아요.
그 자체가 차별화가 되니까. 네. 네, 맞아요.
그죠? 당시에. 그래서 그게 성공을 거뒀죠. 근데 그게 왜 망한 이유는 뭔가요?
망한 이유는 사실 내부적으로는 잘 됐는데, 어,
잘 됐는데
정말인가요?
내부적으로는 잘 됐죠.
<laughs> 네.
잘, 잘, 잘 됐죠. 엄청 잘 됐죠.
음.
근데 예, 그 임대차 문제 때문에 잘 안 됐던 거고, 예, 뭐 삼백오십만 원씩 월세 내다가 그 육백만 원으로 갑자기 올려서 그 내보내려고 했던 거죠.
임대차 계약서. 음, 음. 음.
네.
내보내려고.
삼백에서 육백이라 오른 거는 나가란 소리네.
나가라는 소리죠.
그쵸.
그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도 안 됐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게 그 월세 연 월세를 합한 금액과 보증금을 합한 어느 정도 금액 이상이 되면 보호를 못 받는 거죠. 삼억, 삼억인가요?
그렇죠. 지금 잘 모르겠는데 그때 삼억에서 사억 정도 됐었어요.
그때 예, 삼억에서 사억, 그러니까 넘어버리니까 삼백에서 육백으로 올리는 것도 안 되는 거죠.
예. 네. 제재가 안 되죠. 네.
이거를 잘 가-, 하-, 오픈하기 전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야겠네요. 그죠?
그렇죠. 그거는 임, 음, 임대인이랑 부동산 업자는 알고 있었을 거예요.
오픈. 그러니까 짜고 쳤던 거지.
짜고 친 거죠.
짜고 쳐가지고 내보낸 거지.
네.
건물주는 몰랐을 수도 있는데 부동산 중개인은 백 퍼센트 알고 있죠.
예.
아니죠.
아니, 이 대표님,
아니 일부
음.
이 대표님 옛날에도 부동산에 하셨잖아.
그러니까 아,
그죠?
잠깐 있었죠. 예.
잠깐 있었죠. <laughs> 부동산.
잠깐 열심히 열심히 있었죠.
어, 열심히 했었죠. 예.
예, 열심히 있어서 그냥 예, 조금 조금은 아는데 예, 그 당시에 중개사도 저도 이제 같이 그 당시에 있었으니까 이제 그거를 하다가 저는 이제 다른 데로 뭐 이직은 했지만 그 당시에 예, 같이 하고 나서 그 얘기를 듣는 순간 그때 당시엔 몰랐거든요.
부동산 업계에 있었어. 그죠? 예. 아는데 같이 하셨죠. 그때 같이 하셨죠. 예, 예. 그쵸. 같이 하셨죠. 둘이서. 예, 예.
근데 실제로 중개 일을 해보니까 이거는 진짜 진짜 제대로 걸렸구나.
예, 예. 예, 해보니까
예, 중개사한테.
걸린 거죠.
근데 중개사가 그 건물주까지도 이렇게 싹, 예, 말아먹으려고 <laughs> 약간, 예.
음. 꼬신 거지. 이런 거야. 이 작업을 당한 거지. 고 대표가 작업을 당한 거지.
그쵸. 예, 예.
근데 그때 상황을 제가 말씀드리면 그때는 임대인분이 여든 살 노인이셨는데 홍대와 그 저기 그 상암동 쪽에 상가만 열 개가 넘게 갖고 계신 분이었고 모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음, 여든 살. 아하. 그렇죠.
네, 부동산으로는 뭐, 뭐 다 능숙하신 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부동산을 가지고 노는 그런 분이셨고 그래서 다 알고 짜고 친 거예요.
빠꼼이네. 빠꼼이야. 능숙하신 분이네. 어. 그러니까 이렇게 했겠지.
네.
그러니까 이게 육백으로 올리면 나가잖아요. 그러면 새로 들어온 사람에게는 육백을 받더라도 그때 권리금이 형성이 됐을 거 아니야.
네.
고 대표가 워낙에 그 장사를 잘했기 때문에 그때 그러니까 권리금을 안 받고 네가 권리금 안 받는 대신에 육백에서 권리금을 상쇄시켜라.
네.
그래서 육백을 받았을 거야.
뭐 그렇게 하려고 했던 거겠죠.
예,
그렇게 했던 그렇게
네.
그랬을 수도 있죠.
작업을 했겠지.
의도는 그런 거예요. 저한테 했던 건.
어, 어, 어.
네.
그래서 고 대표는 장사가 첫 성공을 사람을 잘못 만나가지고 실패가 돼버리네. 이때의 교훈, 우리는 건물주가 돼야 된다.
그 당시 처음, 예, 처음, <laughs>
아니, 농담한 건데 별로 <laughs> 반응이 없는데 <laughs> 건물주가 돼야 된다.
음, 뭐 그냥 농담치고. 네.
아, 예.
예, 처음 계약할 때 해줬던 그 중개사가 그 이 년 뒤에 그렇게 뒤통수를 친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부동산 업체는 나중에 야반도주했어요.
아, 그래요?
음, 문제가 있었구나.
왜냐면은 그쪽에서 사기를 많이 치고 다녀서 계약 사기를 많이 쳐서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 그쪽 상가에 계신 분들이 따지러 갔는데 그 얘기를 미리 알고 전날 짐 싸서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예, 그 임대인 몇 사람이랑 부동산이 계속 이제 짜고 치고 있었던 거예요.
재수가 없었네. 그러면 운이 운칠기삼이라고 하잖아요. 사업이 운이 안 좋았네.
네. 네.
운이 굉장히 백 퍼센트 안 좋아 버린 거네. 그죠?
그때는 뭐 안 되려고 했을, 예, 그, 그거 하나만, 딱 하나가 문제였잖아요, 사실.
했으니까. 음. 그럼 운영 컨설턴트 입장에서는 이 경우에서는 어떤 조치를 해야 되나요? 그러면
이거는 사실 달리 방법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오픈 컨설턴트가 해줘야겠다. 오픈할 때
그렇죠.
음.
체크가 돼야 되는 부분이네요.
어, 네.
근데 만약 그런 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게를 오픈하고 뒤에 운영하는 건 사실 나머지는 마케팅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마케팅의 능력이 된다라고 했, 했다면 만약에 이제 그 우리 고피디가 그 당시에도 가격을 많이 올려도 마케팅 능력이 있어서 사람들을 더 끌어모을 수, 유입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좀 얘기가 달랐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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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대표님, 아니 피디님, 삼백에서 육백으로 올려버리는데 어떻게 방법이 있어요? 안 되잖아.
결국에는, 아니, 결국에는 이제 뭐 결과론일 수도 있긴 한데 두 가지 선택이잖아요.
음. 아무리, 음, 음, 음,
나가던지 그대로 장사를 하던지인데 나간 거는 뭐 이미 이제 결과론이니까 더 얘기할 건 없고 만약에 거기서 남는다라고 더 자신감이 있다, 있다라고 했을 때.
음, 음, 음. 육백을 감당하고 계속 할 수 있다.
그쵸.
어.
왜냐면 그러니까 그 얘기를 다른 그 예시로 또 들자면 육백이라는 그게 당연히 비싸죠.
음,
근데 그 비싼 상권이 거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음. 음. 음.
다른 뭐 강남권을 비롯해가지고 비싼 월세를 주지만 잘 되는 가게들이 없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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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렇게 성공, 그러니까 가게, 가게세가 비싸도 성공을 한다는 다른 요인이 있다라고 저는 보는 거죠.
음. 음. 음.
그게 마케팅의 표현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 고피디님 육백을 감당하기, 아, 삼백을, 삼백만 얘기해요.
네.
삼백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월 일매출이 어느 정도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제 경험을 비춰서 보면은 한 열세 평 매장에서 삼백에서 삼백오십 정도를 감당하려면 손익분기점은 한 사십만 원대 한 초중반?
영업이익을 따서, 따졌을 때? 음, 음. 사십이, 어.
그게 이제 손익분기점이 보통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익을 가져가려면 육십 정도는 일매출이 평균으로 나와야 되고.
육십이 나와야죠. 그럼 육십이면 이백 잔이네, 그죠?
그렇죠. 하루 이백 잔.
이백 잔. 하루 이백 잔 팔기가 근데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죠.
어렵죠. 네.
네.
아침부터 저녁까지 손님이 있어야 되고 점심때 러쉬가 있어야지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나오는 거죠.
네.
예.
어려워요.
어렵네요.
아니 매장이 겁나 넓거나.
넓거나.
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막 확 크게 해버리면 상관이 없는데 열다섯 평에서 스무 평의 비-, 대-, 비슷한 테이블 수를 가지고 가면 진짜 힘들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생각을 하실 때 그러면 오픈 컨설턴트 입장에서
회전율까지 생각하면 어렵죠.
네.
어느 정도 선이 적당하다고 보세요?
어떤 부분이요?
월세. 예, 예, 보증금 빼고 인테리어 빼고.
월세요? 월세는 사실 싸면 쌀수록 좋은 거죠. 근데 그건 뭐 당연하죠.
네. <laughs> 그건 예, 예.
당연히 싸면 쌀수록 좋은 건데 상권에 따라서, 상권에 따라서 뭐 사실 오피스 상권, 그러니까 여의도, 서울에서만 보면 여의도나 뭐 상암동 이런 데는 삼백만 원 정도면은 사실은, 사실은 감사한 수준이에요.
상권에 따라서. 네, 네. 아, 그 정도에 시세가
예, 그러고, 예, 시세가, 예, 그러고 다른 지역으로 넘어갔을 때는 한 이백만 원 정도?
이백만 원.
네. 근데 좋은 목에 괜찮은 가격이면은 더 싸면 쌀수록 좋죠.
좋은 목에 괜찮은 가격에 백오십에 이백이면 thank you겠네. 그죠?
그렇죠.
네, 그러기가 진짜 쉽.
예, 그 정도. 그게 근데 쉽지가 않죠. 예, 현실적으로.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여기서 정리하고 가자면 오픈을 할 때 그런 부분까지 체크를 해야 좀 디테일하게 보고 신경 쓸 게 많다.
비싼 건 다 이유가 있는 거니까. 좀 디테일하게 봐야 돼요.
어쨌든 이제 얘기를 계속 지나가다 보면 이제 첫 번째 가게 고 대표님이 굉장한 성공을 걸었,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접게 됐어요. 두 번째로 넘어간 게 어디죠? 서교동 사일로. 이름은 똑같이 가져갔죠.
근데 이름은 똑같이 가져갔어요.
사일로. 사일로.
근데 그게 이제 더 커피 사일로였다가 그 다음에 카페 사일로로 갔는데, 그건 이제 휴게 음식점에다가 커피란 이름을 못 넣는다 해갖고 그냥 이름을 카페 사일로로 바꿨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아무 지금 어떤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
지금도 똑같죠.
그치, 그치.
사일로란 이름은 그대로 쭉 가고 있어요.
아, 커피라는, 그러니까 카페라는 이름이 안 들어가잖아. 카페라. 카페가 안 들어가는 거야. 이름에.
그래서 이름을 카페라고 쓰더라고.
아니에요.
꺄.
아니에요.
어, 까로 쓰더라고.
근데 저는 더 커피에서 카페 사일로로 넘어갔는데 그게 커피를 쓰면 안 된다 그래서 근데 그래서 카페 사일로로 했었어요.
음. 커피를 쓰면 안 된다고? 어, 그래요? 아니, 왜냐면 지금 없어졌는데 일 층 카페라는 데가 있어요. 저기 경복궁에. 그래서 알고 봤더니, 예, 알죠.
알고 있어요. 네.
거기가 카페야. 근데 카페가 안 된다 그래서 그래. 하여튼 그건 좀 알아봐야겠네요.
네.
어쨌든 그, 그런 부분까지도 다
음, 그쵸, 그쵸.
네.
준비를 하고 오픈하기 위해서는 최고로 중요한 게 어떤 시뮬레이션을 하고, 그죠?
네.
예.
그러니까 임대차, 그러니까 첫 번째 얘기에서 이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오픈할 때 임대차 관련해서는 꼼꼼하게 보시는 게 좋아요.
시작할 때는. 음.
그러니까 특히나 옵션 부분.
음. 음.
부가적으로 기본적으로 임대차 계약서 똑같아요. 근데 이제 거기에 부가적으로 붙는 옵션 부분을 갖다 잘 보셔야 되고요.
네네. 음, 음.
특히나 내가 뭐 임대인이랑 협의를 할 부분이 있다.
음.
그러면 그 문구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협의를 해서 문구가 정리가 어떻게 되는지.
그 조심해야 될 문구가 어떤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특, 부동산, 부동산 전문 우리.
음, 글쎄요. 그거는
이게 그 디테일하게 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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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저희가 어떤 보험 계약할 때도 약관은 잘 안 보잖아요. 근데 약관이 그 약관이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작잖아, 글씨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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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계약서 자체를 이제 토시 하나 틀리지 않게 일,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봐야 되고 그 문구가 명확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예를 들어 뭐 이제 디테일하게 뭐 창문을 고쳐주세요.
예를 들어?
뭐 벽지를 발라주세요.
네.
문은 이렇게 고치겠습니다. 고치고 새로 바꿔놓겠습니다. 뭐 원상복구 확실히 하겠습니다.
어.
이런 거를 뭐 요구하는 게 있으면 그냥 뭐 대충 알아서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일부터 끝에까지 사진도 그렇고 문, 그 문구로도 다 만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사진 찍어야겠네. 찍어놓고, 문구도 그렇고. 아, 근데 잘 안 하죠.
흔히 그냥 이게 너무 괴로운 자, 괴로운 상황이니까.
그쵸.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건물주분들도 그렇게 깐깐한 임차인을 만나면 피곤하면 또 강남에 계신 그, 그 건물, 예, 맞아요.
아, 됐어. 하지 마.
약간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음, 그래 버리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임차인은 을의 입장에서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넘어가는데 그 문구 중에 저희도 가끔씩 쓰긴 하지만 혹시 몰라서 혹시 모를 때를 대비해서 뭐 부동산 관례에 따른다, 기타 사항은 이렇게 들어가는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제 관례도 사실 어느 정도 해석하기에 또 약간 달려있는 문제다 보니 근데 그런 것들을 뭐 이제 미연에 방지를 최대한 해놓고 어쩔 수 없다라고 할 수, 어쩔 수 없는 상황이면 상관이 없는데 일단은 고피디가 얘기한 것처럼 처음에 계약할 때도 건물주 눈치 보지 말고 최대한 디테일하게 그 세부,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어, 예. 음. 음. 건물주야.
왜냐면은 그 계약서 상황을 보면 위에 이제 건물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중간에 이제 그 관례적으로 쓰는 문구들이 조항들이 나오고 그다음에 기타, 예, 예, 그쵸.
음. 문구 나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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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월세 밀렸을 때 얼마 뭐 이런 것들. 예.
기타 사항들을 쓰는데 정말 디테일한 건물주분들은 그 표준 계약서, 보통 이제 표준 계약서라고 얘기하는 그런 것들을 쓰는 분들이 있고 디테일하게 하시는 분들은 계약서만 한 열 장 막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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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선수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 약간 아리까리한데 임차인한테 불리하게 써져 있는 내용들이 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것들을 뭔가 좀 의심이 든다 그러면 무조건 물어보셔야 돼.
무조건 물어보셔야 되고, 음,
물어보고 이제 건물주한테 좀 물어보기 좀 무, 그 좀 부담스럽잖아요.
부동산한테, 예, 계속 물어봐야겠네.
어, 무조건 부동산한테 계속 부동산이 귀찮아해도 물어봐야 돼요.
아, 그래 물어.
왜냐면 부동산분은 자기를 통해서 돈을 버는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서비스를 해줘야 되는 의무가 있다라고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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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크게 볼 조항도 어쨌든 뭐 그 월세 금액이라든지 뭐 그런 계약 관계 뭐 이런 기간 이런 것도 봐야 되지만 그 피디님 말에 의하면 밑에 그런 특- 특례 조항 사항들도 그리고 그 요즘에는 그거 하잖아요.
기타 사항, 그죠? 특례 조항.
원상복귀 그건 어떻게 돼요? 아예 그냥 똑같이 하는 거예요?
원상
조항이 써 있나요? 그?
조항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고 이제 원상복구에 대한 이제 의견차가 가끔씩 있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그냥 건물을 새로 올렸어요.
음, 음,
그 상태로 인테리어를 한 사람은 나갈 때 첫 그 원상복구를 해놓으면은 사실 그 이제 다툼의 여지가 없거든요.
어,
근데 가끔씩 그럴 때가 있어요. 바닥은 이미 깔려 있어.
어, 어.
근데 네, 바닥 깔린 상태에 들어왔다가 원상복구를 하고 나가야 될 때 나는 이제 바닥에 깔려 있는 상태에서 왔으니 바닥은 두고 간단 말이에요.
자기는 나중에 들어왔어. 바닥 깔린 상태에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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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놓고 가겠다. 음,
근데 건물주가 갑자기 이 바닥도 까고 가야지 라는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음. 사진 찍어놔야겠네요. 그럼 처음에 들어올 때.
그렇죠. 예.
아, 디테일에
그리고 그 원상복구라는 그 문구를 지금 현재 이제 바닥에 깔려 있고 뭐 이렇게 나머지는 없는 상태를 말한다를 구두로라도 이제 뭐 녹음하면 제일 좋죠.
녹음을 해놔야 되나요?
어차피 당사자 간에 이제 불법은 아니니까 당사자 간에 할 때 해놓는 거는 좋긴 하고, 물론 그 원상복구 때문에 말썽이 많이 일어나진 않지만 요즘에 그런 게 있어요.
어, 예. 그렇죠. 하겠다. 음, 음,
인테리어가 돼 있는 데를 들어가시려고 하잖아요. 왜냐면 비용 절감 때문에.
음, 음,
근데 그것 때문에 원상복구에 대해서 되게 애매한 거예요.
음.
음.
건물주는 이제
대표님은 나오실 때 원상복구 하고 나왔어요, 그때?
그러니까 원상복구에 대해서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원상복구는 기본적으로는 그 표준계약서에 써 있어요.
예. 예.
원상복구 하고 나가는 걸로. 예, 그렇기 때문에 원상복구는 해주는 게 원칙이긴 한데 상가에 따라 다른 게 뭐냐면 어떤 상가는 보면 이제 몇 번 이제 상가 임차인이 바뀌었잖아요.
어, 음, 음,
근데 그때마다 들어오는 사람들이 했던 데가 있어요.
음.
해놓고 나가는 게 아니고 그럼 관습 그 관례상으로 다음 들어온 사람이 하게 하는 그런 상가가 있죠.
아, 해, 그치, 그치. 관례상.
그쵸, 그런 데도
음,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가 그러니까 미리 그거를 갖다 알고 들어가셔야 돼요.
있죠.
그걸 또 조항에 다 쓰셔야 돼요.
어,
음, 맞아요.
그거를 만약에 안 쓰면 그러니까 요- 좀 전에 이, 이 피디가 건 피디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 뭐 바닥만 뭐 원래 돼 있었다 이런 거는 다 조항에 쓰시는 게 좋아요.
음,
제일 좋죠.
예, 그 그게 그리고 그런 거 쓰는 거 좀 어려워하시거든요. 저도 그랬었고.
그쵸.
근데 예, 근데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건물주랑 그 다음에 그러니까 임대인이랑 임차인은 사실은 갑과 을이라고 계약서에 써있기 때문에 갑을 관계지 사실은 그냥 일 대일 그냥 서로 동등한 관계예요.
써먹써먹 하잖아. 쓸 때 분위기가.
그래도 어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음.
그리고 중개인이 또 있잖아요.
그쵸.
뭐 없는 경우도 있지만, 예,
근데 국민 정서장 약간 그런 게 있긴
네, 그렇죠.
국민 정서 필요 없습니다.
있어요.
그냥 요구할 건 요구하셔야 돼요.
아! 요거 하자. 요거 하자.
<laughs>
예, 예.
진짜 쓸 건 쓰고 요구할 건 요구하고 정확하게 해놓고 계약서대로 가야 돼요.
예, 예.
나중에 만약에 계약서에 없는 걸 가지고 서로 협의하려고 그러면 머리가 아파져.
음.
안, 그게 말이 틀려져 갖고 서로 막 나중에 뭐 십만 원을 갖다가 뭐, 뭐 빼네 안 빼네, 보증금에서 빼네 안 빼네 이것 때문에 정말 막 말이 많아지고 저도 그랬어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원상복구를 하는데 그거를 갖다가 내가 꼭 한다, 또는 아니면 다음 사람이 한다, 아니면 원상복구를 하는데 어느 수준까지 한다, 이걸 갖다가 서로 협의가 되, 된 다음에 시작을 하셔야 돼요.
네.
물론 이제 임차인들은 이제 내가 장사를 해야 되니까 시작하는 것만 생각해요.
음. 그쵸, 그쵸.
근데 나갈 때도 생각해야 되는데 그 나갈 때 대비해서 계약서?
아, 이게 여기가 포인트네. 그죠? 시작하는 오픈 컨설턴트 입장에서 나갈 것까지 생각해서
네.
네, 해야죠. 네, 네.
계약서를 잘 쓰자.
네.
어, 그쵸.
네, 내 건물이 아닌 이상.
그리고 계약서 쓰신 다음에는 주변에 부동산 잘 아시는 분 있으면 확인 한번 하고 계약서 도장 찍는 게 좋습니다.
어.
그 팁을, 네.
또, 또 더블 체크라는 소리야? 이, 그 방금 그 말씀은?
아니, 사전 체크.
가능, 아, 가능하면 이것도 필요해요.
아, 다음.
왜냐면 경우가 두 가지예요.
예, 예.
이제 구하는 사람이 급하다 보니까 부동산에 가요.
예, 예. 어.
뭐 이런 물건이 있으면 괜찮아 보여. 그럼 부동산은 또 그런 얘기 할 거예요.
어.
아, 이거 금방 나가요. 빨리 계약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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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장 찍으세요. 그러면 그때 아, 알겠어요. 그리고 도장 그냥 뭣도 모르고 찍어버리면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어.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일단은 임대인이랑 임차인이랑 뭐 볼 때는 그냥 도장 찍을 때만 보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계약을 하는 게 아니면 중개사가 있으니 중개사한테 도장 찍기 전에 그 계약서 미리 적은 걸 달라고 하고 내용 검, 검토하고 개인이 검토하고 아는 사람이 있어 아는 사람한테 검토를 받고 그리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 아. 한 번 더 해줘. 그게 괜찮겠네. 주변에 보면 친척들 중에 부동산 하시는 분들 한두 명 있으니까 사실 뭐 건물주랑 만날 일은 사실 없, 없잖아요.
있죠. 예, 예. 뭐 지인들이나
사실 요즘에는, 요즘에는 뭐 대면할 일이 없고.
없어요. 필요 없어요. 예, 예, 맞아요.
어, 그죠?
간혹가다 그 특이하신 분이 꼭 얼굴 봐야 된다 뭐 이러신 분이 있긴 한데 그분들도 결국에는 도장 찍을 때.
그런 사람이 있지 한데 도장 찍을 때만 와, 사실 보면.
예.
예, 그죠?
그리고 저희도 이제 중개사들이 해야 되는 의무 사항 중에 하나가 그 토시 하나 안 빼놓고 다 설명을 해줘야 되는 의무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것들을 양 당사자가 모인 상태에서 중개사가 이제 계약을 진행할 거다.
음,
계약서는 이렇게 해서 이런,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끝난다. 두, 두, 두 분 동의하시죠?
음, 음, 네.
그렇게 마무리가 해서 동의를 얻고 도장을 찍거든요. 근데 이거를 디테일하게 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하시는 중개사분들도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휘말리는 거지.
음. 피해잖아요, 우리가.
네.
그죠? 음, 조심.
그 피해 볼 수도 있- 있으니까 조금 좀 돌아가더라도 한 번 더 확인하고 좀 디테일하게 완벽하게 마음에 들어서 하기 전까지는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죠.
예. 음, 음, 네. 음, 네. 다음 넘어가, 넘어가기 전에 잠깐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이거 잘 들어갔나 보고.
<laughs>